우리 동네가 아름다운 예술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양주시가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에게 휴식의 온기를 전하고자 추진한 공공미술 프로젝트 우리 동네 미술 사업을 소개합니다. 양주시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예술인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시민들이 다양한 문화생활을 향유할 수 있도록 문화체육관광부와 함께 공공미술 프로젝트 우리 동네 미술사업을 주관했는데요. 특히 낙후됐던 백석읍 신촌마을은 알록달록 벽화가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거리를 지나는 주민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졌죠. 그전엔 여기가 아주 형편없었는데 요즘은 학생들이 지나가다가 이 사진들도 촬영하고 날이 따뜻해지고 이제 코로나가 좀 풀리고 그러면 많이들 와서 관람할 것 같아요. 예.
이 밖에도 덕계 근린공원에는 공원을 의미하는 조형물이 설치됐고 양주 회암사지 박물관에는 종모양의 조형물이 박물관의 전경과 어우러져 한층 운치를 더했습니다. 옥정호수도서관과 옥정중앙공원에도 각각의 특징을 반영한 조형작품이 세워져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탈바꿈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예술을 통해 일상 속 삶에서 소소한 감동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됐는데요. 양주시는 앞으로도 문화도시 양주시로의 가치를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